혹시 요즘 혼잣말 자주 하시나요? 이제 뭐 먹지? 그래, 잘했어, 나. 이런 말들이요. 어떤 분들은 혼잣말을 나이 들어 생긴 습관이라며 조금 부끄러워 하시는데요. 사실 그건 마음을 다독이는 힘입니다. 서울에 혼자 사시는 칠십팔 세 어르신, 매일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신대요. 오늘도 밥 차려 먹느라 수고했어. 그래, 혼자라도 잘 지내고 있네. 그 한마디가 외로운 하루를 견디게 해준다고 하셨어요. 혼잣말은 내가 나에게 건네는 가장 따뜻한 말입니다. 기억력에도 좋고 마음에도 약이 돼요. 오늘 하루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괜찮아. 나 참 잘하고 있어. 인생내공이었습니다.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말 한마디가 머물기를 바랍니다.